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한 나라, 즉 이스라엘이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 앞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을 통해 그 전쟁을 이김으로 정, 전쟁의 승리의 역사를 오늘 기록하고 있는 장면을 함께 읽었습니다. 당시 사울 왕 말기 강력한 철기 문명을 앞장세우고 계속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그들은 소고에서 골리앗 장군 이하 블레셋 군대가 모이고 소고 곁에 있는 이스라엘의 서중앙 지역 아주 중요한 군사 요충지인 아세가를 그들이 공격해서 순식간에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이제 엘라 골짜기를 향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그 전쟁은 끝이 납니다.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전세가 끝났고 엄청난 낙심과 절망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시에 왕이었던 사울, 그의 영적인 모습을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났다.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신이 그를 번뇌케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은 불순종, 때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사울을 버렸다고, 그래서 왕이 된 것을 후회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어린 소녀, 소년 다윗에게 기름을 붓는 장면을 우리는 이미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함께하지 않는다면 사울도 전사 중에 전사였고 하나님이 함께할 때는 늘 이기는 전쟁의 용사 중에 용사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떠난 순간 그 누구도 상대할 수 없는 연약한 사울의 모습을 본문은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사울의 영적 상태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로 이어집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십일 절 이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이십사 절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자가 생기고 있는 것이 절대절명의 위기 속에 있는 이스라엘 군대의 현실이었습니다. 오늘 그러한 현실 속에 다윗은 엘라 골짜기에 진을 치고 있는 바로 이스라엘 진영에 찾아오게 됩니다. 오늘 이곳에 오늘 다윗은 아버지 이새의 심부름을 옵니다. 엘라 골짜기에 전투 중인 바로 큰형 엘리압, 둘째 형 아미나답, 셋째 형 삼마, 다윗의 아들 셋이 다 이 전투에 참여했다고 하면 오늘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에 싸울 만한 남자들은 마지막 구군이 달려있는 이 전투에 다 파견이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새는 그의 아들 다윗에게 보내면서 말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십칠 절, 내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떡 열 덩이를 가지고 진영으로 속히 가서 내 형들에게 먹을 걸 줘라. 이 치즈 열 덩이는 그 형들의 천부장에게 줘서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정표를, 즉 살아있다는 정표를 가져오라고 말합니다. 당시에 한 에바는 약 이십삼 리터 정도 되니까 그렇게 적은 것이 아닙니다. 또 떡 열 덩어리도 상당히 큰 양입니다. 이 두 가지 음식을 짊어지고 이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한 다윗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은 아직 전쟁터에 나와 싸울 만한 연령이 되지 않았다는 증거를 이 본문에서 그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이새의 아들들 중에 앞 위에서부터 셋째 형제만 가고 나머지는 아직 군대에 차출되지 않았으니까 말째 다윗은 아주 소년이었다 하고 본문은 그대로 증거해 주고 있죠. 다윗이 가는 그 순간 완전 무장한 골리앗, 저 언덕 넘어서 소리 소리 지릅니다. 우리가 다 싸울 필요가 뭐가 있겠느냐? 이미 너희의 서쪽 중앙의 진지 아세가가 힘없이 무너지지 않았느냐? 이제 나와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와 싸워서 너희가 이기면 우리가 너희 종이 되마, 너희가 나와서 우리에게 지면, 나에게 지면 너희가 종이 되면 되지 않겠느냐? 이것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사십 일 동안 지금 계속되고 있는 시점에 다윗이 등장한 겁니다. 그러면 아니 천하무적 골리앗이 어떤 사람이었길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같이 두려워하고 그가 말만 하면 이제는 두려워서 도망자가 생길 정도였을까? 이 골리앗은 바로 가드 출신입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탐할 때 아낙 자손을 보고 키가 죽어서 두려워 떨었던 그 자손이 흩어져 살면서 가드에 다시 모여서 그 거인족이 살았다는 증거가 여호수아서에 잠시 등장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절에 보니까 이 골리앗을 소개하는데 그의 키가 육 규빗하고 한 뼘이었다. 당시에 길이를 측정할 때 한 규빗은 손끝에서부터 팔꿈치까지가 한 규빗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키 크고 작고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 보편적으로 한 규빗은 사십오 센티미터. 한 뼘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이 큰 사람과 작은 사람 차이가 있으니까 한 뼘은 보통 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그러므로 골리앗의 신장이 약 이백구십 미터 정도 된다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신장만 큰 게 아닙니다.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습니다.
이미 블레셋은 청동기 문화를 넘어서서 철기 문화를 가졌는데 쇠로 만든 비늘 갑옷을 입었는데 그 비늘 갑옷이 약 오천 세겔, 당시에 한 세겔이 십일 점 사오 킬로그램. 그래서 골리앗이 입고 있는 갑옷은 약 오십칠 킬로그램가 되는 어마어마한 갑옷을 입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단창이 있었고 창자루가 베틀 같은 창만 육백 세겔, 즉 칠 킬로그램 넘는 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니, 그 누구도 상대할 수 없는 그 외모나 외형, 그리고 그의 어떤 힘의 상징을 보면 모두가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바라보면서 다윗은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게 하느냐라고 소리 지릅니다. 다윗이 뭔가 상금이 필요해서 아니면 다윗이 뭔가 인기가 필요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사울 왕은 저 블레셋 장수 골리앗과 싸우면 엄청난 물질을 걸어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그를 대항하여서 싸울 하나님의 군대 중에 하나님의 사람이 없느냐고 소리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의 이 외침 속에 우리가 외쳐야 될 우리 삶의 불가능의 위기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을 추스리고 우리 믿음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불가능의 대상 골리앗 앞에 다시 일어나 승리를 도전하며 불가능을 싹 트지 않도록 생각을 도전하는 다윗을 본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팔 절 큰형 엘리압이 다윗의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사울 왕이 다윗에게 말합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너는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다. 너는 소년이다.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다. 사울 왕의 이 말을 들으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갖습니까? 너는 지금 소년이다. 그런데 네가 상대하려고 하는 골리앗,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다. 여러분, 어려서부터 용사가 어디 있습니까? 오늘 사울을 위시할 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대로 싸워보지도 않고 이미 블레셋, 우리는 감당할 수 없고 우리는 불감당이다. 우리는 이길 수 없다. 그래서 그의 생각과 마음이 이미 두려움으로 가득 차버린 이 현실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다윗에게는 그 형들의 야단 소리가 다윗의 마음속에는 얼마나 큰 도전이 되었을지 모릅니다.
그 형 엘리와, 큰형 엘리압 말합니다. 내가 네 교만을 안다. 잘난 체 하는 걸 내가 안다. 너의 마음의 그 완악한 마음을 내가 알고 있다. 네가 전쟁을 구경하고 있지 않느냐. 이 엄청난 책망 속에 다윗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결론적인 말이지만 다윗의 형들의 노함을 두려워하지 아니했고 사울 왕의 불가능하다는 말에 그는 상관치 아니했습니다. 그는 어떤 상급도 기대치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양을 칠 때 사용했던 물맷돌 다섯으로 골리앗을 일격에 쳐부순 다윗의 불가능을 가능케 한 도전의 역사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또 다른 뭔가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지 않는가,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다윗은 형들의 모욕, 그 은사 앞에 조금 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쉽게도 흥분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는 어린 다윗이지만 그의 영적인 모습을 가름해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환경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연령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생각을 가지느냐, 바로 자기의 마음을 주장하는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도전해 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일, 십칠 장 십일 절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이 말을 듣고 골리앗의 말을 듣고 크게 놀라 두려워한다. 십칠 장 이십사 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이제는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기 시작한다. 이미 전쟁은 끝났어요. 사울이 바라보던 그 현장, 이스라엘 군대들이 바라보고 두려워서 도망가는 그 엘라 골짜기 소고뜰 앞에 그 현장, 다윗도 여전히 어린 다윗이 그 현장, 그 목소리, 그 골리앗을 바라보고 있었으나 똑같은 상황을 바라보는데도 바라보는 것이 달랐던 놀라운 역사가 오늘 불가능을 도전하는 믿음의 자리에 서느냐, 아니 그 불가능 앞에 두렵고 떨며 도망가느냐, 여기에 엄청난 결과가 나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울 왕과 이스라엘 군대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이름을 밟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그 블레셋의 천하무적 장수 골리앗 앞에 동일한 현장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동일한 현장을 보면서 다른 걸 본 것 같고 동일한 현장을 보면서 다른 말을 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이 오늘 우리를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 우리에게 주는 도전의 메시지가 여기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 앞에 말합니다. 낙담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제가 싸우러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두려워 떨고 도망갈 궁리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군대와 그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울과 어린 소년 다윗, 사울 앞에 내가 싸우러 나가겠다고 외치는 이 삶의 현장의 차이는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일 것입니다.
다윗은 블레셋과 골리앗의 천하무적 앞에 모두가 불가능하다, 싸울 수 없다, 두려워 자포자기하는 현실 가운데 두려움을 내어쫓고 그는 오직 믿음의 자리에서 골리앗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현대인들이 지고 있는 가장 큰 위기는 근심과 두려움을 정복하지 못하면 우리는 더 나은 삶을 향해 한 걸음도 옮겨놓을 수 없다는 사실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메림나모아라는 단어인데요. 마음이 갈라질 때 두려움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이라는 단어는 마음이 갈라진다. 야고보는 그렇게 말합니다. 두 마음을 품는 그 순간 모든 일에 정함이 없다고 그는 확신 있게 말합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오늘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이 끊임없이 갈라지고 있지 않습니까? 갈라지게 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니에요. 악한 사탄은 생각을 많게 합니다. 끊임없이 헷갈리게 합니다. 뭐가 진리인지 뭐가 비진리인지 여러분 지금 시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뭐가 옳고 뭐가 그른 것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어요. 그게 어느 날 우리는 매스컴을 듣고 내 생각대로 무조건 이게 옳다 그러면 생각 없이 그냥 거기에 모든 것을 겁니다. 얼마나 위험한 처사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 믿음의 사람들은 동일한 환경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 앞에 같은 마음, 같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가 지금 이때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말아라. 그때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이 놀랍게도 삼백육십오 번이 기록됐대요. 저는 일일이 세보지 않았는데 누가 그걸 조사한 걸 제가 봤어요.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라면 매일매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신 말씀으로 해석하는 분도 있습니다. 좀 지나친 해석이라고 생각하지만 뭐 그렇게 해서 뭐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얼마나 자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지 몰라요. 왜 말씀하셨을까요? 염려할 수밖에 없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 우리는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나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가 바라보는 잘못된 골리앗만 바라보고 강력한 블레셋 군대만 바라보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다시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고 도전하는 말씀이 본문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작은 문제 앞에 두려워 떨고 무서워하는 오늘 현실 앞에 다윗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천하무적 골리앗, 철기 문명으로 무장한 블레셋 군사들 앞에 두려움을 정복한다는 것은 바라봄의 차이, 환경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의 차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가로막는 최대의 적은 불가능한 환경 앞에 두려움과 염려 속에 주저앉아 버린다면 하나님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두려움을 정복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불가능의 골리앗을 도전할 수 있는 것이 다윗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도전입니다. 모든 불가능의 현실 앞에, 모두가 두려워 떨고 도망가는 그 현실 앞에 두려움을 정복한 다윗의 믿음의 고백을 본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이 절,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다. 너는 소년이다. 사울이 바라보는 모습이, 그는 골리앗은 어려서부터 용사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해가 안 돼요. 다윗이 소년이라 싸울 수 없다는 건 이해가 되지만 골리앗이 태어나면서부터 어떻게 용사로 태어납니까? 이미 사울의 생각 속에요, 두려움에 사로잡히면서 부정적 생각으로 가득 잡혔어. 뿐만 아니라 그래도 전사 중에 전사인 사울이고 지금도 현재 왕인데 어린 소년 다윗 앞에 그의 입에 말을 한번 되씹어 보시기 바랍니다. 너는 소년이라 싸울 수 없어. 그는 어릴서부터 용사야. 이미 싸워보지도 않고 진 게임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사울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삼십사 절, 다윗이 사울에게 말합니다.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칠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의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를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쳐선적 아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니까 그 짐승 하나같이 되리이다. 여러분, 이 고백이 쉽겠습니까? 쉬운 말입니까? 다윗은 벌써 보는 게 다르고 그 동일한 환경을 바라보면서 생각이 달라요. 사자와 곰이 지 배가 고파서 양 중에도 가장 연약한 어린 새끼를 물고 가지만 다윗은 쫓아가서 그 사자와 곰의 입에서 양의 새끼를 건져냈어요. 먹이를 빼앗긴 사자와 곰이 혹시 다윗을 해하려고 공격하면 다윗은 그 사자와 곰의 수염을 잡고 휘두른 것을 패대기를 쳐서 그들 죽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백하기를, 아니 자기 배고픈 거 배 채우러 오는 곰과 사자도 그렇게 당당하게 쳐 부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는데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자기 먹이 하나를 이게 도적질하기 위해 온 사자와 곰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백성들 그 군대를 모욕하는, 아니 하나님과 대항하려고 하는 저 골리앗, 그는 이 사자와 곰보다도 못합니다. 이게 오늘 다윗이 그 환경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랐던 모습이에요. 놀랍게도요, 골리앗이 지금 싸우러 나온 상대를 보니까 세상에 막대기 하나를 들고 어린 소년이 오고 있거든요. 이 엘라 골짜기 들판, 소고 앞에 들판에서 골리앗이 하도 기가 안 차니까 투구 떡붕을 열고 쳐다본 거 아니에요. 네가 나를 개로 여기느냐, 막대기 가지고 뒷집 개 쫓듯이 내한테 나왔느냐 그러는 거예요. 그 순간 다윗이 그동안 열심히 곰을 때려잡고 사자를 때려잡고 쫓아내려고 아마 물맷돌 연습을 얼마나 했겠습니까? 그렇게 연습한 다윗의 물맷돌은 백발백중. 저는요, 그 물맷돌이 골리앗을 쳐 죽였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이고, 목사님 분명히 물맷돌을 던져서 골리앗의 이마에 박혀 죽었는데요. 여러분, 골리앗이 사실 소년 다윗이 던지는 물맷돌 파워에서 죽은 게 아니라 다윗은 믿음으로 물맷돌을 던져 들렸고 물맷돌의 파워를 하나님이, 전능한 하나님이 백 배, 천 배 강하게 하셔서, 할렐루야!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지만 믿음으로 순종하고 감동대로 도전하는 곳에 하나님이 도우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새롭게 깨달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다윗의 이 놀라운 믿음의 용기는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봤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환경을 바라보지만 다윗이 외칩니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니까 그 짐승 하나같이 될 겁니다. 삼십칠 절 또 다윗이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와 발톱의 손에서 건져내셨은즉 곰의 발톱에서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 불가능한 골리앗, 아마 다윗이 왜 두려움이 없었을겠어요? 두려울수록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두려울수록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니까 믿음이 자리 잡는 그 순간 두려움은 물러가는 거예요. 다윗의 믿음을 성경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다윗이 블레셋 사람 골리앗에게 소리질러 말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온다. 세상 사람들은 싸움, 전쟁, 칼이 있어야 되고 창이 있어야 되고 단창이 있어야 돼. 골리앗의 완전 무장은 누가 봐도 기가 죽고 누가 봐도 두려울 수밖에 없어. 아니, 싸워보기도 전에 인간의 생각은 불가능, 인간의 생각은 이길 수 없어요.
다윗은 왜 그 같은 골리앗을 보고도 두려움이 없었을까요? 다윗은 골리앗 너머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다는 사실을 소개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온다. 그러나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여호와의 하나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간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내가 너를 아니에요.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할렐루야. 이게 오늘 다윗의 믿음이에요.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우리 집에 하나님이 지키신 줄 알게 하겠고, 내 남은 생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알게 하겠고. 할렐루야. 이 믿음의 불가능을 도전하는 한 걸음에서부터 운명이 달라질 수 있고 우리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이 본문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고 믿음을 고백하고 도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애써봤잖아요. 수고해봤잖아요. 왜 다시 헛걸음을, 왜 다시 헛수고에 인생을 걸고 있냐 그 말이에요. 새벽을 깨우면 도와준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나를 지키면 인생을 책임져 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쪼달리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것을 믿음으로 구별하면 하나님은 분명하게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을 시험해 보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은 당당하게 우리에게 그 놀라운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왜 염려합니까? 왜 주저합니까? 왜 혼자 또 계산하고 혼자 또 밤을 지셉니까? 다윗은 십칠 장 사십칠 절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네가 생각하는 칼, 네가 생각하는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겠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셨다. 믿음이 좋아서 북한에서 미사일을 빵빵 쏘아도 잠 잘 자고 밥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에요. 어느 날 지금 우리는 심각한 영적 어두움에 지금 사로잡혀 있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만이라도 이 말씀 속에 다윗의 믿음을 회상해가며 우리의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도전하는 믿음의 사람이 여기저기 불같이 일어나야 돼요. 할렐루야. 세상의 모든 전쟁은 칼에 있고 창에 있다고 생각해요. 핵을 준비하고 미사일을 준비하면 싸워 이겼다는 말이 세상 어디 전쟁사에 나옵니까? 그러나 오늘 다윗은 그걸 깨달았어요. 칼에 있고 창에 있지 않다. 모든 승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있다. 이천이십삼 년은 여러분 우리에게 좀 새로운 한 해 아닙니까? 삼 년 동안 여러분 힘들게 잃어버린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몸부림쳐보자는 거예요. 이 한 해만 한번 주일을 온전히 한번 성수해 보자는 거예요. 하나님 것을 구별해가며 한번 도전해 보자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이 회복하게 하신 하나님뿐만 아니라 새로운 창조적인 역사로 우리 앞에 어떠한 불가능도 다윗이 바라보는 자기 생각의 관점 차이를 바꾸어서 자기를 이기고 환경 앞에 두려워 떠는 수많은 요인 앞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하고 믿음을 고백하며 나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승리의 기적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